그만 먹어. 이제 그만 먹어. 더 먹을 거야?
응.
누가 뺏었어?
아빠가.
아빠한테 뺏겼어?
응.
정말 우리 모두 선물을 받았네. 근데 에디, 네 선물은? 그게 못 받는 게 당연해. 에디는 못된 일밖에 안 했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실 리 없지. 아우, 안 돼. 그래, 내일 남은 하루 동안이라도 착한 일을 많이 해놓는 거야.
<laughs> 아빠가 뺏을까봐 얼른 먹었어?
로디 안녕. 안녕, 에디. 로디 뭐 도와줄 거 없어?
또 우리 하연이 울지도 않고 잘 먹네.
만들어서.
하연아, 아빠가 뺏었어?
응.
아빠가 뺏어 먹었어? 아빠가 뺏어 먹기 전에 얼른 먹어. 어? 아빠 또 뺏으려고 한다.
루피야. 에디 왔구나. 뭐 하는 거야? 크리스마스 요리 준비하고 <laughs>
아빠 뺏은다.
됐어?
뭐 소금? 집에서 소금 가져다 줄게. 잠깐만 기다려. 에디,